제주시에서 서쪽으로 중산간 도로를 따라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가다보면 제주도의 전형적인 중산간 마을인 애월읍 장전리를 만나게 된다. 노형 로터리에서 출발해 서쪽으로 향하다 평화로와 갈림길이 되는 무수천에서 중산간 도로를 따라가면 광령리 그리고 고성리를 지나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다. 십육 번 국도인 중산간 도로는 지금 왕복 사 차선 우회도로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한창 고산하다. 항몽 유적지 입구를 지나고 장수물을 지나면 갓길에 녹색 체험마을 장전리라는 커다란 돌하르방이 이곳부터 이곳이 장전리임을 말해준다. 장전리는 동쪽으로 고성리, 서쪽으로 용흥리, 북쪽으로 수산리, 그리고 남쪽으로는 유수암리와 속일리와 이웃하고 있는 마을이다. 장전리의 설촌 유래는 김통정 등이 이끄는 계몽항쟁군 삼별초가 탐라에 들어오고 그 삼별초군이 몽고에 맞서기 위해 군사훈련장을 이곳에 설치하면서 마을을 형성되기 시작했다는 설이 마을에 내려오고 있다. 마을 한복판에 들어선 마을회관. 장전리는 그동안 녹색 농촌마을 사업 추진으로 환경부로부터 자연생태 우수마을로 두 번이나 지정되었고 쓰레기 없는 마을로도 지정됐다. 마을회관에 들어서면 입구에 눈에 띄는 것이 자연생태 우수마을 표지판이다. 그래서 마을의 지도자들과 주민들은 마을의 모든 발전 방향을 환경을 바탕으로 전략을 짜고 있으며 쓰레기 분리수거 철저, 생활 쓰레기 줄이기 등을 모범적으로 실천하는 등 환경과 생태체험마을 이미지를 세우는 데 모두가 노력해 나가고 있다.
이런 노력에 힘입어 최근에는 장전리를 포함한 유수암리와 속일리를 포함하는 녹구뫼 권역 농촌종합개발계획 사업에 선정돼 본격적인 환경생태체험마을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회관 한 켠에는 마을회관 건립에 도움을 준 사람들의 비석이 길게 세워진 모습이 보인다.
사정이 이런데 지난해에는 마을 주변에 쓰레기 처리시설을 설치하겠다는 업체가 나타나 주민들이 한바탕 홍역을 치르기도 했다. 장전리는 대로와 집을 잇는 제주 전통의 올레도 잘 보존돼 있다. 마을회관 동쪽 백 미터 지점에 위치한 장전초등학교. 이 학교에는 장전리를 비롯해 유수암리와 속일리 등 세 개 마을의 한 학구를 이루고 있다. 운동장에 빽빽히 깔린 천연잔디가 싱그런 초록빛을 발산하며 한결 시원스레 다가왔다. 한때 학생 수가 삼백여 명에 이르던 때도 있었지만 출산율 저하와 도시화의 영향으로 지금은 팔십여 명 수준에 그치고 있는 것이 안타까웠다. 교문 입구 왼쪽에 있는 새 학교 건설 기념비에는 천구백사십팔 년 삼계리 마을 주민들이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배움터를 세움으로써 사회와 나라에 봉사하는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 학교를 세운다는 취지문이 새겨져 있다. 학교에서 동쪽으로 이백여 미터 도로변에는 마을 비석거리가 있는데 거기에는 충혼비 등 세 개의 비석이 묵묵히 마을의 역사를 증언하며 서 있다. 충혼비는 한국전쟁과 월남전에 참전했다 전사한 마을 주민들을 위해 세운 것으로 매년 유월이 되면 제를 올린다. 마을 남쪽에는 건나물이라는 연못공원이 자리 잡고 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마을 주민들은 이곳의 남쪽에 있는 연못에서 허벅으로 물을 길어다 식수 등 모든 생활을 해결했다.
공원 한편에는 과거 농작물을 수확하는 데 꼭 필요한 도구였던 연자매를 복원해 놓고 있으며 동산에는 쉴 수 있는 그네와 팔각형의 정자를 지었는데 이곳에서 공원을 둘러보는 경관이 시원한 눈맛을 준다. 정자에 누워 또는 그네에 앉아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한가로운 초여름 정취를 만끽하고 싶어진다. 물은 예전의 물은 아니지만 건나물 주변은 예전과는 다르게 깨끗하고 아담하게 정비된 데다 운동기구까지 설치돼 있어 주민들에게 쉼터를 제공하고 있다. 마을 청년회에서는 해마다 이곳 공원 주변에 풀베기, 연못 청소 등을 하며 쾌적한 공원 환경을 위해 애쓰고 있다. 예전의 건나물은 생활의 터전이고 개구쟁이들의 놀이터였다. 어린애들은 여름이면 이곳에서 멱을 감고 낚시를 하는 등 친구들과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장소였다. 어른들에게 연못은 빨래를 하고 아침 저녁으로 오가면서 소나 말들에게 물을 먹이는 장소로 이용됐다. 하지만 가정마다 수돗물이 들어가고 현대식 부엌으로 바뀐 지금 이 연못에는 예전에 그 깨끗했던 물은 사라지고 음용수로는 전혀 어울리지 않을 만큼 수질의 물이 흘러버린 세월의 무상함을 말해준다. 마을 서쪽으로 소길리로 올라가는 중간쯤에는 마을 포제단이 자리하고 있다. 예전에는 소나무만 있었지만 몇 년 전 제를 올리는 자리에 전각을 세우고 옆에는 관리 건물까지 건축해 포제단으로서의 모습을 갖췄다.
이곳은 신성한 곳으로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거나 어떤 것을 태우거나 오물을 투여하다가 들키면 영락없이 큰 망신살이다. 그만큼 마을 그 어느 곳보다 소중한 장소이다. 매년 음력 정월이면 이곳에서는 마을 주민들은 물론이고 이런저런 이유로 고향을 떠나 생활하는 향우회 가족들까지를 위한 마을 포제를 봉행하고 한 해 동안 무사안녕을 기원한다. 장전리에는 서민금융기관인 새마을금고가 있어 주민들의 금융생활을 하는 데 불편을 해소하고 있으며 보건진료소도 들어서 주민들의 건강을 체크하고 있다. 마을에 이제 두 개 남아있는 과거의 공동수도 건물만이 사십 년 전의 역사를 증언하며 서 있다. 예전에 무더위가 극성이던 여름이면 이불 한 장 달랑 들고 이곳을 찾아 밤하늘에 떠있는 별을 세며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던 이곳은 이제 나이 드신 어르신들의 쉼터로 남아있다. 때마침 만개한 감귤꽃으로 마을 전체가 향긋한 꽃내음으로 가득한 얕은 분지에 아담하게 자리 잡은 장전리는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청정 환경을 지키며 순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도 만들어가고 있다.